안녕하세요. 조문희 기공사입니다. 오늘은 하악 3유닛 브릿지 스케치 튜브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스는 32번부터 41번까지의 3유닛 브릿지로 coping은 처음에 제가 A1.5 정도 나오는 블럭을 사용을 해서 coping을 뽑았어요. 초크 상태에서 살짝 다듬어 준 상태고요. 이 상태에서 제가 어떻게 glazing이 들어갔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베이스가 A1.5 정도가 나왔었거든요. 근데 저희가 목표로 한 거는 A2 정도였기 때문에 채도를 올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채도가 올라간 부분은 A 플러스를 전체적으로 터치를 해서 채도를 올려줬고요. 그리고 애초부터 블럭 자체가 조금은 맑았어요. 맑아서 명도가 밝았기 때문에 절단의 우각 쪽에 보면은 이러한 부분에 약간은 명도가 조금 밝아요. 이러한 부분은 지르코니아 자체의 명도도 살짝은 이용했지만 그래도 조금 더 명도가 지르코니아 코어보다는 조금 밝았었기 때문에 value를 이용을 해서 조금 살짝살짝 터치를 조금 해줬어요. 이렇게. 치관 길이가 전체적으로 길어 보였기 때문에 이쪽 부분에 root form처럼 salmon pink랑 그리고 cervical 3를 2대 1로 믹싱을 해서 약간 핑크한 느낌이 드는 brown shade를 만들어줬고 이 부분에 살짝살짝 터치를 해주었습니다. 중앙 쪽으로 조금 절단 부분에 향하는 부분에 grayish한 blue하면서 약간은 grayish한 느낌의 치아의 색감이 들었어요. 그래서 투명도 같은 경우는 light gray, grayish blue, blue를 두 개를 1대1로 믹싱을 해서 이 부분에 살짝살짝 터치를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사진으로는 잘 보이지 않는데 이 부분에 보면 약간의 마모면이 있어서 약간의 orangish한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살짝 마모되어 있는 이 부분에 마멜론 오렌지 2 오렌지 2를 사용을 해서 이 부분에 살짝 오렌지한 느낌을 조금은 가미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아까 salmon pink랑 Cervical 3를 사용을 해서 root 쪽에 조금 더 진한 채도를 만들어줬거든요. 근데 이렇게까지 하면은 치관이 좀 짧아 보이는데 조금 더 명확함을 주기 위해서 저는 이렇게 채도에 조금 차이를 주면 정말 미세하게 이런 부분, 이 neck 부분에 reddish brown 같은 조금 진한 brown 색깔로 경계를 살짝 보일 듯 말 듯하게 주는 편이에요. 이렇게 살짝만 줘도 약간의 경계가 조금 명확해 보여서 치아가 길어 보이는 것을 완화를 시켜줍니다. 브릿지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분리감을 조금 더 극대화시키려면 이쪽 부분도 저는 채도를 올려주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Cervical 3를 A 플러스보다는 조금 더 진한 채도죠. 이 Cervical 3 같은 거를 여기다가 조금 터치를 해줘서 분리감이 살아날 수 있도록 스테인을 해주었습니다. 그 결과 이렇게 3번 브릿지인데 그래도 분리감이 꽤나 있어 보이는 보철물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확실히 보시기에도 이쪽은 salmon pink랑 Cervical 3를 섞은 부분이고 여기는 전체적으로 A 플러스를 사용을 했어요. 근데 이 부분의 경계를 조금 더 명확하게 해주기 위해서 이쪽에 reddish brown 이렇게 사용을 해준 것만으로도 확실히 치아가 옆에 치아보다 길이가 긴데도 짧아 보이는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철물을 제작을 하였습니다.